자, 그러니까.
신드라도 여전히 no death고 뭐 좀 잘 성장하고 있는데 오리아나가 처음에 좀 성장이 부족했었거든요.
예.
말렸었어요.
네, 법은 죽었었죠. 예.
근데 예, 킬 포인트가 있고 이렇게 되면 강함이 어느 정도 유지가 돼서
네. 그럼 또 결국 네, 도착이 좀 나긴 합니다. 결국 에스케이 예, 여느 때 에스케이는 이제 세탁합니다.
네.
또 페이커가.
지금 에버의 위너스가 선택할 수 있는 네.
예. 일로 와.
예, 선택해야 하는
점멸 없는 신드라니까 그냥 딜교환 한번 했죠.
카직스 있고요. 예, 예.
네.
예. 여기 타워 이 차까지 없어요.
자, 이런 거 한번 들어가서 자, 오 예!
타워 이 차까지 없어요. 쫓아가 두두두두 낙타!
와.
Shield self shield 타워 깼어요.
야.
진짜 미드 정글 살벌하죠.
와, 예, 예.
네.
에버의 위너스 미드 정글
네.
그렇죠.
순간 폭대일 좋아.
에버의 위너스 입장에서는 미드 이 차까지 밀었잖아요.
다 잡았는, 예.
그러니까 미드 중심으로 수성하면서 다른 지역 오브젝트를 최대한 늦게 내주는 게 중요했는데 어쨌든 미드에서 페이커를 못 잡은 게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저기 딜이 조금 모자랐어요.
그러게요, 예. 예. 이 차 깨놨으니까 물면 도망갈 때, 타워 도망갈 데가 없거든요.
네.
근데, 아. 하. 에버 입장에는 진짜 안타까울 노릇이고, 자, 페이커 아무튼 살았습니다.
네.
그거 상관, 예, 시작, 예, 예.
어쨌든 미드 이 차까지 먼저 밀었어요. 킬 포인트는 뒤처지고 있지만 그러니까 잭스가 성장 계속, 계속하면서 스플릿 돌리는 이 흐름이 유지만 돼도
예.
어, 혹시 몰라서 수은까지.
긍정적인 변수가 나올 수 있거든요.
예.
음. 뭐 아직은 조금 모자란 느낌이 있긴 한데.
예, 모랑트리 또 가고 있고 분명히 하드 탱커 입장에서는 저런 잭스 같은 챔피언이 이제 컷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막기가 좀
네. 그렇죠.
예, 그렇겠죠.
벅차긴 합니다.
예.
도란까진
아무리 방템을 도배해도
도란까진 떠야죠.
네. 그리고 에스케이 입장에서는 뭐 지금 뭐 케이디에이도 이제 뱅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화면에 잡힐 겁니다.
그거 한번 변수를 만들어 보겠다는 거죠. 일 대일로는 킬이 안 나오니까 잘 큰 신드라 부르며
두 명이 예 타워 일 차 있고요.
네. 자.
일단 저리가 저리가 어 점프
자. 적관에 맞췄어요!
그리고
점프 일 점
마무리!
빠바바바바바 뒤틀린 전진 타이밍
네 타워 타워 한 방 타워
실전지 흡수! 그리고 그런데 결국
러브샷 그리고
타워 와 막타 더 좋아요.
어, 예.
아 이것도
뱅.
이게 막타, 어,
이게 더 좋죠.
예 뱅킬
예. 이건 진짜
그리고 지나 알리스타는
뱅킬
카직스, 카직스.
지나가던 카직스타만 근데
말라고 막타 피난 피난 예
그런데! 알리가 지금 살랑살, 예.
일단 전멸수 예
말랑은 진짜
뒤로 잘 빠졌고요.
예.
정글에 사는 한 마리 진짜 날카로운 뭐 카직스가 뭐 만나면 그냥 막
포식자 같은,
예.
들어가요.
네. 말랑 플레이는 오늘 이 경기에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아, 챌린저스에다 지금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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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막 자연스럽게 막 다니고 있습니다.
네.
원래 그랬으니까요. 네, 물론 지금은 솔직히 죽을 뻔도 했는데.